여러분, 동남아 여행 가신 분들은 볶음면을 많이 먹어봤을 텐데요. 오늘은 팟타이보다 더 맛있게 하는 볶음라면 알려드릴게요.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. 먼저 냄비에 물을 끓여 라면 한 개를 넣어줍니다. 다른 화구에서는 기름을 넉넉히 두른 웍에 달걀을 익혀주는데요. 달걀 한쪽 면이 익으면 저어서 스크램블 해주세요. 달걀은 옆으로 밀어두고 라면 후레이크와 다진 파를 넣어주고요. 고춧가루 반 큰술, 라면 스프 반 개, 굴소스 반 큰술 넣고 저어서 기름에 양념이 녹아들게 합니다. 이렇게 하는 동안 한쪽에서는 라면이 다 익었는데요. 라면은 건져서 바로 웍에 넣어줍니다. 이제 빠르게 볶아주면 볶음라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양념이 녹아든 기름에 달걀과 함께 라면을 볶아주면 정말 팟타이가 맛있다는 걸 잊어버릴 정도로 맛있는데요. 캠핑 가서 라면을 끓이지 말고 이렇게 해보세요. 주위 사람들에게 엄청 칭찬받을 겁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